마루코와 마법의 문편.
계십니까? 안 계세요?
할아버지, 누가 왔어요.
아? 아? 잘못 들었나?
현관에 누가 왔나 봐요.
네 엄마는?
시장에요.
편지입니다. 안 계세요?
어? 이런, 아, 지금 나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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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구나.
뭐예요?
아, 용서해다오.
조심하세요.
시간이 없어요.
알겠네.
네, 할아버지도 참 조심하시지. 문이 열렸잖아. 바람 들어오는데 꽉 좀 닫고 나가시지. 어이, 참. 춥다 추워. 이러다 감기 들겠네. 조금만 더.
마루 공부하는 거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러냐?
아이, 할아버지!
에?
또 그러신다. 문을 꼭 닫고 다니셔야죠.
아, 문이 언제? 아, 조심하마.
문틈 바람은 마치 지옥 바람 같아요.
무슨 소리냐?
아랫목 말고는 다 지옥처럼 추워요. 특히나 복도랑 현관은 지옥의 입구라니까요.
오, 그렇구나. 에? 그럼 내가 방금 지옥의 입구에 다녀온 건가? 아, 천국으로 돌아와서 다행이군.
단순한 영감님 같으니
헌데 머리 위쪽은 썰렁하구나.
그야 머리는 지옥에 있으니까요.
왜? 그럴 수가. 내 머리가 지옥에 있다고?
천국은 아랫목뿐인거려. 할아버지 머린 지옥 바람을 그대로 막고 있다고요.
아이, 참으로 불쌍하구나, 내 대머리.
그럼 발모제라도 써보실라우?
화장실.
아, 무슨 소리지?
문이 잠겨 있어서.
아, 또 잠결에 부딪힌 거야?
어떡해, 이마가 빨갛게 부었어.
아, 완전히 깼다가는 다시 못 잘 것 같아서 반쯤 깬 채로 화장실에 가려다 그만 문에 부딪혔지 뭐야. 진짜 아팠어.
반쯤 깬 채로 움직일 수 있다니 마루코 정말 대단하다.
아, 그게 안 돼서 부딪혔다니까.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아, 그래?
집안의 모든 문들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면 얼마나 편리할까?
뭐라고?
왜 있잖아. 슈퍼마켓이나 은행에 가면 자동으로 열리곤 하는 문 말이야.
아, 자동문 말이야?
맞아. 마법의 문처럼 열리고 닫히니 얼마나 좋아. 집안의 문들이 몽땅 자동문이면 춥지도 않고 밤에 부딪히는 일도 없을 텐데.
글쎄, 그치만 집에 자동문이라니 좀 이상한 것 같아.
생각해봐. 일일이 손이나 발로 열고 닫을 필요가 없다고.
뭐, 아, 발로?
그래. 어제 방문 닫으려고 발을 뻗었는데 닿지 않아서 애먹었어.
아, 너네 집에서는 발로도 문을 닫는구나. 신기하다.
뭐? 그럼 넌 안 그래?
응, 난 그래 본 적 없어.
양손에 커다란 짐을 든 때도 발로 문을 열지 않는다고?
어, 발로도 문을 열다니.
너도 한번 해봐.
응, 나도 할 수 있을까?
처음엔 나도 어려워서 실패하곤 했어. 아유, 생각보다 어렵네.
아, 그렇겠지.
그럴 때 자동문이 있으면 손발을 쓰지 않고도 열고 닫을 수가 있잖아. 열려라, 참깨.
듣고 보니 그러네. 집에 자동문이 있어도 좋을 것 같다. <laughs> 나도 자동문에 찬성할래.
그치, 그치.
사극에서도 그런 장면 많이 봤어.
뭐? 사극에 자동문이 나와?
이 자동문은 아니지만 궁에 사는 공주님이 문 앞에 서면 언제나 열거라!
공주마마 납시오.
뭐 하느냐? 닫거라!
예이 마마.
<laughs>
타마야, 제발 정신 차려.
그거 참 기분 좋겠다.
안녕, 레이디들. 기분은 어때?
아, 나르구나.
혹시 너네 집에 자동문 있어?
무슨 자동문? No, no. 우리 집은 전통 있는 저택이라 자동문같이 천박한 건 전혀 없어. 게다가 필요도 없고 말이야.
어서 오십시오, 도련님.
고마워요, 히데 아저씨.
별 말씀을요, 도련님.
아이, 무슨 옛날 드라마도 아니고 참.
옛날 드라마라니?
마치 왕자님 같다는 소리야.
뭐? <laughs> 그래, 맞아. 옛날에 태어났으면 나르는 왕자님, 그리고 나는 너의...
전하!
부인, 오늘은 피리 소리를 들려주겠소?
네!
네.
그건 그런데 자동문 얘기는 또 뭐야?
아, 우리 집은 집사가 없는 보통 집이라서 자동으로 열리는 문이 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어.
Oh, baby. 문을 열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내가 열어줄게.
어? 열어준다고?
Oui. 그게 바로 신사의 도리니까.
야?
에? 그치만 넌 네가 들어갈 때도 희대 아저씨가 문을 열어주곤 하잖아.
No, no. 그야 그렇지만 레이디한테는 언제나 친절해야 하거든, 베이비.
어?
어?
서양에선 레이디가 문 앞에 있으면 남자들이 문을 열어주곤 하지. 레이디는 차를 탈 때도 먼저 타고 문도 남이 열어주는 걸 기다리면 돼.
멋지다!
와, 그거 좋겠다.
그럼 시험 삼아 내가 문을 열어줄까?
뭐? 아유, 괜찮아. 지금은 나갈 일도 없는 걸.
아, 그래? 그럼 날 위해서 열어줘. 나르가 그렇게 원하는데 내가 이상하지 뭐.
오케이. Please, lady first.
<laughs> 고마워, 나르야.
뭐 이 정도야. 네가 기뻐해주니까 나도 참 좋구나.
어머, 너무 추워. 아, 저기, 나르야, 열어줘.
뭐?
아, 레이디가 떨고
미우는 밖에서 뭐 하고 있는 걸까?
글쎄.
밖에 안 추운가?
추우면 자기가 열고 들어오겠지 뭐.
그렇겠지?
있어. 아, 너무 추워. 아, 나르, 문을 열어줘.
마루코야, 할애비가 아주 좋은 생각을 했단다.
아, 뭔데요?
짜자잔!
그건 효자손이잖아요.
그래, 이것만 있음 아랫목에 누워서 문을 여닫을 수 있단다.
예?
<laughs> 잘 봐. 문 닫고, 문 열고, 닫고. 이제 문이 꽉 닫히지 않아도 걱정 없겠지? <laughs> 너도 해보겠니?
됐어요. 할아버지가 문단속만 제대로 하면 그딴 건 필요 없다고요.
에? 혹이야, 듣고 보니 그렇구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건 여기에 놔둘게요.
<laughs> 이 할애비가 잘 생각했지, 안 그러냐?
일단은요. 그것보다 우리 집 문이 마법의 문으로 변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마법의 문이라? 그거 좀 재밌겠구나.
레이디 퍼스트라고 하면 돼요.
오, 처음 들어본 주문인데, 레이디 퍼스트?
아이 참.
에?
그게 아니에요. 내가 문 앞에 서면 할아버지가 문을 열어주는 거라고요. 알겠죠?
에? 어.
자요.
에? 겨우 이거?
네, 맞아요. 마법의 문이죠. 정말 편리하죠, 할아버지.
어쩐지 난 더 귀찮아진 것 같은데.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문 앞에서 장난치지 마시라고요.
에?
어서 비켜요. 뭐 하세요? 뜨거우니까 빨리 좀 열어주세요.
마법의 문이나 레이디 퍼스트보다 엄마의 환한 목소리가 100배는 더 쉽게 문을 연다는 것을 깨닫는 마루코였다.
마루코, 수저라도 나르지 뭐해?
아, 네. 알았어요.